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사람이 포유류라고 하잖아요. 대부분의 포유류들은 성체가 되기까지의 시간이 한 4년이면 다 큽니다. 근데 사람은 유달리 좀 느린 것 같아요. 송아지 태어나는 거 보셨나요? 축사에서 송아지 많이들 보셨죠, 어른들? 저도 한번 이렇게 우연히 이렇게 볼 기회가 있었는데 송아지는 태어나면 바로 걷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절뚝절뚝 하더니. 저희는 보통 애가 이렇게 좀 걷는다 싶으려면 한 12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숭이는 생후 20개월이면은 이가 다 자라고 나무를 탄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유치가 다 빠지고 영구치가 나기까지 그래도 한 6세, 7세 정도 돼야 좀 영구치가 다 이렇게 유치가 다 빠지는 그런 거라고 해요. 또 호랑이는 다 커서 이렇게 다른 짐승들을 잡아먹는 그런 성체가 되기까지 한 3년에서 5년 정도가 걸린다고 하고, 기린은 태어났을 때 키가 이미 180이랍니다. 네. 그래서 1년에 5cm에서 8cm씩 커가지고 뭐 금방 몇 년 안에 성체가 돼서 한 5, 6m가 된다고 해요. 근데 사람은 천천히 크죠. 천천히. 천천히 커서 우리 왜 저희가 농담으로도 그런 말 하잖아요. 막 군대 가서도 키가 크더라. 그러면 뭐 한 20대 초중반까지도 키가 큰다는 건데, 그러니까 한 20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성장을 하죠, 사람은. 그러면 우리는 왜 이렇게 느릴까? 왜 이렇게 느릴까를 생각해 보면은 미국의 이제 노스웨스턴 대학교에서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해서 이렇게 논문을 냈는데, 거기서 이렇게 이 논문의 내용으로는 사람은 뇌가 배고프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뇌가 이 성장을 위해서 우리 몸이 성장을 하려면 여러 가지 영양소가 필요하고 특히 포도당이 많이 필요한데, 다른 육신의 어떤 발달을 위해서 쓰일 그런 포도당과 영양소를 뇌가 다 끌어다 쓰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성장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한 인과관계를 이제 과학자들이 밝힌 것이고, 그러면 그 이유는 밝혀졌는데, 그러면 왜 뇌가 크고 그렇게 더딘 성장 속도를 가지게 된 걸까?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성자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인간이라는 사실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자기를 이렇게 발달시키면서 수도하고 스스로를 개발해서 이 깨달음을 얻고 성자가 되어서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다. 대종사님께서도 사람으로서 태어나서 해야 할 큰 일 두 가지가 있으니 영생 스승을 만나서 성불하는 일이요, 또 중생들을 제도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바가 있는데요. 끊임없이 저희가 배울 수 있고 성장하는 그런 시간을 이제 갖게 한 그런 이유는 저희가 그런 깨달음을 가진, 저희가 최령한 사람들은 이 각혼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 성위를 이루라고 이렇게 저희 태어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떻게 성가도 이렇게 사람 되기 어려운데 또 불법 듣기 어려운데 성가를 또 부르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사람 되는 것이 참 큰 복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희가 육도 사생이라고 하잖아요. 천도, 인도, 수라, 축생, 아귀, 지옥 해서 이렇게 육도를 불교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천도에 가더라도, 그러니까 천계에 가서 천상계에 가서 수생을 하더라도 그곳에서는 복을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내가 지어놨던 복을 다 소진하고 나면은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사실 이렇게 적극적으로 복을 짓고 또 지혜를 밝혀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은 사실 인간만이 그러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이 정말 큰 복이고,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면은 천도에 태어나는 것보다도 좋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배움의 끝이 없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 증명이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뭐 혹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죠. 뭐 어려서 배워야지 늙으면은 이제 못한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다른 차원에서 끊임없이 자기를 수양하고 갈고 닦는 것이 우리 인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2011년에 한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일본의 스시를 만드는 이제 일식 그 요리사인 오노 지로라는 분이 이제 이분이 지금 96세인데요. 당시 다큐멘터리를 찍을 때 85세였습니다. 이분이 미슐랭 3스타를 받기도 하고 일본에서 정말로 유명한 그런 스시집을 하시는 분인데, 그 인터뷰를 하는데 그러시더라고요. 85세인데 나는 아직도 매일매일 더 발전하는 것 같다. 오늘보다 내일 더 좋은 스시를 만드는 것 같고 지금도 기술이 계속 개발되고 있다. 꿈속에서도 스시를 만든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85세, 90세가 되어서도 계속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또 이번에도 좌산 상사님께서도 90세가 넘으셨는데 금강경 강해를 또 하시고 또 많은 교무들과 또 교도님들이 그 내용을 듣고 참 법열에 들떠서 기뻐하셨는데요. 좌산 상사님만 보셔도 예전에 하셨던 또 금강경 강의와는 또 한층 더 이렇게 깊어지시고 발전된 그런 강의를 해주십니다. 그것을 보면은 아, 정말 사람의 배움에는 끝이 없구나. 끊임없이 발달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법어봉독에서 솔성요론을 이렇게 읽었는데 솔성요론의 배움에 대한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특히 앞부분에서 사람으로서 태어난 이상 배우기를 좋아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잖아요. 그리고 계속 배우기를 그쳐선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배움이 멈추는 순간은 우리가 배움을 멈추겠다고 마음먹는 순간이죠. 아, 여기서 됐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때부터 배움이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대종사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사람은 평생 진화할 수 있고 평생 배우고 변화할 수 있는 존재다 라고 또 그런 유무의 법을 밝혀주시면서 배움의 끝이 없음을 한 번 더 강력하게 말씀해 주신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또 많은 또 여러 시간을 이렇게 걸쳐온 것 같습니다. 저는 타고나기를 이렇게 좀 행동이 느긋하고 또 배우는 것이 이렇게 좀 이렇게 느린 편입니다. 남들이 한 1년에 배울 거 한 2년에 배우고, 남들이 금방 끝낼 거 저는 2배 이상의 시간이 걸려서 하는 편이고, 벌써 말도 이렇게 막 빨리빨리 안 하고 막 천천히 하잖아요. <laughs> 제가 처음 안암교당에서 출가를 하고 이제 간사근무를 시작할 때는 요리도 할 줄 몰라서 그때는 라면이랑 계란 후라이밖에 할 줄 몰랐었는데요. 또 어떻게 간사를 지나고 나니까 어찌저찌 이제 굶어 죽지 않을 만큼 또 요리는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독경도 잘 못하고 사실 법문도 잘 몰랐었는데 아무튼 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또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 배우고 닦고 끊임없이 시험도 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남들보다는 법문이 머릿속에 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하님께서는 제가 이런 천성을 갖고 있다는 걸 아셨는지 이렇게 얼마나 더 성장을 <laughs> 시켜주시고 싶으신 건지 끊임없이 저에게 이제 타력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처음 출가했을 때는 또 불같으신 또 보산 김재원 교무님을 만나게 해가지고 또 보사님께서 계속 혼내시고 다그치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정신을 이렇게 퍼뜩 차리게 해가지고 또 성장을 하게 그렇게 만드시더니, 또 교무가 되어서는 또 규사님이라는 또 성실하신 분을 또 이렇게 만나게 해가지고 <laughs> 끊임없이 아직 모자라다, 아직 모자라다, 더 성장하고 더 배워야 된다 라고 이렇게 하셔서 한때는 사하님께 원망이 잠깐 든 적도 있었는데요. <laughs> 도대체 얼마나 더 키우시고 싶으시길래 <laughs> 이렇게 많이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셨었는데요. 예를 들어 <clears throat> 교당에 처음 왔는데 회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당장 회계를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시는데 뭘 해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엑셀도 잘 쓸 줄도 모르고, 근데 돈이 틀어지면 안 되니까 교사님께서도 계속 다그치시고 이거 왜 안 돼 있냐, 빨리 해야 된다. 근데 또 선배들한테 들어보니까 한 3개월 하면 그게 좀 머릿속에 들어오고 끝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3개월 하면 나아지겠지 하고 했더니 6일 대제가 끝나도록 <laughs> 회계가 머릿속에 안 들어오다가 이제서야 조금 이제 한 여름 무더위가 되니까 아, 그래도 조금 이제 조금 알겠다, <laughs> 이제 조금 돈 관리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조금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것도 결국 남들 배 이상 시간이 걸린 거죠. 근데 조금 살만하다 싶으니까 이제는 이번에 저희가 저번 주에 영가 합동 특별 천도제를 일주일 동안 이렇게 지냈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교사님께서 이번에는 성현 교무가 독경이랑 설교는 한번 쭉 한번 해보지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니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laughs> 이랬는데 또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또 이러셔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하고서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어찌저찌 매일 또 독경을 하게 되고 또 매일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죽을 맛이더라고요. <laughs> 정말 이 밤에 잠이 오질 않고 <laughs> 또 이제 뭔 말씀을 드려야 되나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또 곧잘 하는 것 같던 회개도 또 펑크가 나고 <laughs> 그러니까 이거 하면은 이게 놓아지고 이거 잡으려면 또 이게 놓아지고 해가지고 이게 마치 왜 그 서커스에 가면은 이렇게 막 공 넘기 막 하면서 막 이렇게 발로 또 뭘 하고 막 이러는 그런 재주꾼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이건 진짜 보통 내기가 아니다. 교무님들 어떻게 사셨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 시간이 그 어떤 주임 교무님에 대한 그런 어떤 존경심과 또 지난 세월에 이제 전무 출신의 길을 걸으셨던 여러 많은 이 선배 교무님들에 대한 어떤 그 존경심이 피어나는 시간이었고요. 참 저도 많이 이제 아직 멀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배움의 끝이 없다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또 왜 신입사원한테는 돈을 적게 주는지를 또 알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회 초년생은 원래 연봉이 좀 적고 나중에 갈수록 올리는 이유가 1인분을 못하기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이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내가 1인분을 할 수 있는 교무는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느 교당에 가서도 성현교무가 있으면 아무튼 부교무 몫은 한다, 보좌교무 몫은 한다, 나중에 주임교무 몫은 한다 해서 저 교무님이 왔을 때 아무튼 한 명의 교무로서의 몫을 한다는 그 소리를 듣는 그런 교무가 되어야겠다. 큰 욕심 부리지 않고 그것만 하더라도 배움이 느린 저에게는 많은 시일이 걸리는 그런 과제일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좌절도 많이 했는데요. 근데 또 이제 저희가 수요 공부방 때 이렇게 교사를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그걸 이렇게 또 듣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또 약간 그런 뻔뻔함도 생기더라고요. 그래, 뭐 소태산 대종사님이라고 해서 뭐 처음부터 잘했나. <laughs> 그러니까 뭐 교서도 뭐 한참 있다 나오시고 뭐 나중에 제자들도 이렇게 되면서 총부도 한참 있다가 세우시고, 그러니까 대종사님도 처음부터 탁 완성된 성자로서 뭔가를 이렇게 탁탁탁탁 하신 게 아니라 천천히 하셨잖아요. 평생을 두고서 천천히 이렇게 이런저런 사업들을 하시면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정전은 마지막에 열반하시기 전에 완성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래, 물론 저보다는 빠르셨을 겁니다. <laughs> 저보다는 빠르셨겠지만은 일단 26세 대각을 하셨으니까요. 그렇지만 대종사님께서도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잘하진 않으셨다. 그러니까 내가 비록 느린 걸음이지만은 천천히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는 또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경전에서 말씀하실 때 늘 앞에 항상 대종사님께서는 오래오래라는 말을 붙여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오래 계속하면은 뭘 얻을 것이다. 이번에도 좌선의 공덕이랑 이런 거를 할 때 오래오래 계속하면은 또 이런 공덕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표현을 쓰신 것이 이제 결코 밥 한 술에 배부를 수 없다는 것을 또 아시기 때문에, 또 그리고 또 빠른 사람도 있지만 또 저처럼 느린 사람도 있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그런 미래에 찾아오게 될 이 회상에 들어온 많은 후진들과 또 이 교법에 들어올 많은 사람들에게 한편으로는 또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 것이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송요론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람 되기 어려운데 또 사람이 됐잖아요. 불법 듣기 어려운데 불법을 들었고 거기서 한 번 더 가면 이제 교무 되기 어려운데 교무도 됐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온 이상 아무튼 평생 죽을 때까지 공부하고 배우고 해서 아무튼 간에 한 사람의 몫을 하는 이 사회에서 원불교 성직자로서 1인분을 하는 그런 교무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